세 번째 구슬은 아주 재밌습니다.
아, 뭐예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바로 옴므 파탈 기질인데요.
오.
네, 여기 보시면 다섯 개 색깔들 있죠?
네네. 네.
네, 각자 한 개씩 뽑아서 적혀있는 상황을 연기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즉흥 연기죠.
자, 이건 솔직히 어, 신우 형부터.
신우? 가위바위보 할까요?
아니요, 형은 어깨가 넓잖요. 네네.
네, 가위바위보. 진 사람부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무슨 색 고르시겠습니까?
파란색이요.
파란색.
따라라라라.
펼쳐주시죠. 아, 신우 씨 전달해 주시죠.
오, 빨랐어.
어?
되게 빨랐어.
제일 빨랐어.
신우 형 역사상 가장 빠른 날이었어.
하지만 여기서 느리지.
아, 따 답답하다.
의도치 않은 심쿵 멘트.
제가 이제 각을 좀 할게요.
아, 여기 여기 여기. <laughs> 귀여워, 보고 같아.
돌고래야.
오빠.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치?
응, 그러네.
오빠, 오늘 내가 밥 사는 날이잖아. 뭐 먹고 싶어?
네 입술.
응.
제가 여자였으면 제 입술 떼서 줬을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로 강력했다는 거죠.
먹으라고 이렇게. 네. 네 입술.
네, 다음은 이제 바로 씨. 어떤 색 하시겠습니까?
아, 저는 핑크색 하겠습니다. 갑자기 열정적으로 셔츠 소매 걷기, 옴므 파탈의 상징, 힘줄.
오, 힘줄.
아이고, 진영이 했던 거라 내가
아, 망했어. 망했다.
저 셔츠를 입으면 되나요?
네, 그렇죠.
아, 셔츠가 있네 또.
오,
네가 사준 넥타이에 화이트 셔츠. 와, 셔츠 바로바로 되네.
아, 안 풀리나. 아, 나중에 할게. 아, 아, 더워. 아, 아, 이렇게 모기가 팔목이 아플까? 생각이 안 나. 오늘 뭐 했는지. 내가 오늘 점심 뭐 먹었지?
났어, 났어, 났어.
힘줄 나, 힘줄 나다.
힘줄 났다, 힘줄.
너와 함께, 너와 함께 이 김치찌개를 먹고 싶어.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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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힘, 힘줄 나왔어, 힘줄 나왔어. 좀 나, 나온다, 나온다.
됐어, 됐어, 됐어. 하자, 하자, 가자, 가자.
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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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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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 종이를 줍고 싶은데 내 손이 닿지가 않아. 아,
왔다, 왔다,
오, 많이 썼다, 많이 썼어,
좋았다, 좋았다.
왔다, 왔다.
많이 썼어. 오, 있어, 있어. 아, 너무 빨개 근데.
아싸, 주웠다.
<laughs>
아,
우와, 아, 멋있었어요.
장난 아니었어요.
아.
오.
어.
오.
<laughs> 네가 빨아, 바보야.
집에 아무도 없는데 막 빨아줘.
세탁기한테 말하는 거야. 세탁기.
아, 이게 예.
큰일 났네.
또 진영 씨 또 <laughs> 긴장되죠?
저는 빨간색이에요.
네, 정리하는 레디.
<laughs> 뭐라도 해야지. <laughs>
오! 근데 이런 남자 멋있지.
어, 좋지.
나는 근데 이런 남자도 멋있어.
아.
남자도.
아, 이거 내가 또 전문이지. 자, 뚜껑이 있는 음료 병따개는 없지만 아무 문제 없다는 듯 수저로 따기.
아. 빨아요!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
네, 사이다 여기 있습니다.
못 골랐어?
어? 오프너는 어디 있어요? 어?
없어?
어떡하지? 어떻게 열지?
줘봐.
어, 오빠 따줄 거야?
응.
따줘. 이 오빠 좀 돌려서 따줘. 오!
아.
오!
자. 아.
오.
아.
완전 착하다.
아. 아.
오.
역시 우리 오빠밖에 없어.
정원아, 넌 눈으로 딸 수 있잖아.
그럼.
오.
발가락.
어, 신발로?
오.
오.
오. 여러 가지.
귀로 귀로?
오.
오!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야, 이거 씨지, 씨지를 진짜 <laughs> 직접 우리가 씨지를, 예, 멋있는 팀입니다.
아, 근데 되게 무심한 듯 멋있다.
저희 뒷불 회식이 아니에요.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저도 이런 남자 좀 멋있어하거든요. 제가 좀 잘 못해요, 저.
어.
아, 정말요?
어, 근데 방금 진짜 멋있었어요. 그게 약간 좀 배려심도 이렇게 포함되어 있었던 게, 이게 빡 해서 앞으로 날릴 수도 있는데 자기 몸으로
그렇죠.
다 이렇게 하잖아요.
튕겨서 지, 자기 배에 이렇게 맞게.
오.
산들 씨.
네네네.
산들 씨는
저는 음, 초록색 하겠습니다.
초록색, 초록색.
어, 어떻게 알았지?
초록?
하시라고.
띠끼
오.
띠끼.
오.
막 들렸어 나 이거로.
아, 열받네.
자, 어떤 거죠?
아, 이거 잠깐만요.
아, 산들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내 게 아니야.
아, 읽어주셔야 돼요. 뽑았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진짜. 네.
또 이런 거 하, 하는 거 좋아하잖아, 그렇지?
아, 아침에 부스스 일어나 카메라 향해 잘 잤어? 내 거 아니야.
어.
이거 내 거 아니야.
정한, 정한, 정, 정원이는 항상 아침마다 일어날, 일어날 때 이거 연습하거든요.
네, 그럼요.
벽 보고 혼자 맨날 연습해요.
잘 잤어?
일어날 때마다 위에서 잘 잤어? 뭐 누구한테 잘 잤냐고 물어보는 거야?
<laughs> 밑에 진영이 자거든요.
잘 잤어?
잠꼬대나?
잘 잤어?
보여줘. 그동안 연습한 걸 보여줘.
그럼. 이불도 덮는 김에 여기 좀 누워 누워도 될까요?
어, 누워요, 누워요. 누워요, 누워요.
예, 예.
아, 진짜.
이불
굳이 이거 피해주려고.
아,
자, 이불.
배려, 배려 바디.
배려 바디.
배려 발도 퀴즈.
배려 바디.
팔만 삼백. 삼백 아니라고.
팔만 삼백.
띠띠.
띵띵.
그럼 제가 닭 소리로 형 깨워줄까요?
띵띵.
아, 겁나 시끄럽네.
아침에 원래 이렇게 시끄럽잖아.
아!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일어날 거예요?
나 좀 조용한 집에 살게, 조용히.
자연스럽게.
안 남았어요, 산들 씨. 일 층에서 기다릴게요.
잘 잤어?
네. 잘 잤어요?
어, 위험합니다.
너가 네가 밀었잖아.
어, 나름 나름 연기.
이거 좀 빨아줘.
<laughs> 오,
오, 야, 너 매력 있다 방금.
오, 이, 이런 걸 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자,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남은, 아, 이거 어려워.
아, 좋다.
졌어, 졌어.
미간을 찌푸리며 일이 잘 안 풀린다는 듯이 거칠게 넥타이 풀기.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이거 너무해 이거.
이런 거 걸리고.
아, 뭐 찬이.
아.
다 해라, 멋있는 건 다 해라.
다 보람이 있어.
아니 공성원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어?
아, 예.
어, 넌 복사도 못해?
아, 네, 네.
아, 복사 해오라고.
아, 졌어. 아, 벌써 그 똑같은.
아, 앞뒤로 해오라고. 앞뒤로. 그것도 아, 나 진짜 종이 아깝게 그게 뭐야.
아이, 아이 공사원 커피 좀 사와.
아, 예, 예, 상관. 아, 커피, 커피.
어이 신입, 짜증난다고 너 잘생겨서.
예, 예.
치, 가.
공사원 커피 맛이 왜 이래? 맛이 왜 이러냐고!
야, 공사원! 어, 잠깐 이거 무서운데.
저, 저 때리지 마시고요. 예, 죄송합니다. 저도 사원이었어요.
아, 모르겠다. 에, 모르겠다.
어이, 깜짝이야.
공사원이 회장님 아들?
아!
어, 저 아니야. 공사원 어디 먹고 싶은 거 없나?
공사원? 아이, 역시.
우리 오늘 회식할까?
아니 그냥 얘 이분, 이분이 이렇게 잘생긴 게 이유가 있었어.
아니 어쩐지 잘생겼더라고. 내가 괜히 질투를
아니 그럼.
공사원, 공사원 몰래카메라였습니다.
했겠어.
아!
야,
그럼 여기
게임 줘도 돼요. 왜냐면 형들의 따뜻한 우애,
어, 예, 우회.
마지막에 감동받았습니다. 진짜 이렇게 버릴 수 있는 걸
음. 음. 해주셨어요?
잘 살렸나요?
잘 받아줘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형들밖에 없어요.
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이 인사이드를 통해서 형들을 다시 한번 또 느끼네요. Yo man.
요맨.
나비처럼 날아갈래.